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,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. 자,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뭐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무과금으로 힘들게 모아왔던 유저분이 자, 마지막 킹덤 접기 전에 이렇게 대리뽑기 맡겨주셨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는 백칠십만 개 커터도 천 개, 그 다음에 또 천 개, 숙명의 커터까지 다 하면은 정말 이천이백 개 정도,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정말 이걸 무과금으로 모았다는 것 자체가 참 대단하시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동안 뽑기를 이렇게 한 열 번 뽑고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모았다. 저 통계 사이트에서 저렇게 인증까지. 자, 이분은 도대체 왜 접는 걸까? 뭐 킹덤의 현 상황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대충 아시겠지만 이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. 자, 이 주마다 쿠키가 새로 나오는데 쿠키가 나올 때마다 메타가 바뀌고 토벌덱도 맞춰야 하지, 아레나도 맞춰야 하지 하는 스트레스만 점점 쌓이길래 한번 재화를 모아보기로 했습니다. 원기옥 모았다가 한 번에 다 쓰면 중간에 메타에서 뒤처지더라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. 이러면 중간 과정에 스트레스가 없으니. 근데 모으다 보니 이걸 익숙해져서 계속 생활하다 보니 이만큼 모으게 되었다. 유엔 목표가 유튜브 일 등 찍어보자가 되었다. 접게 된 사유, 계속 상위 등급 쿠키들이 나오다 보니 아무리 원기옥을 모아도 메타를 잡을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재화를 모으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사라지게 되어 접게 되었습니다. 물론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죠. 이 부분은 제가 잠깐만 언급하자면 모든 게임이 다 비슷하게 상위 등급이 나오고 새로운 신규 쿠키가 나오고 사기 쿠키가 나오고 이거는 다 뭐 비슷하다 봅니다. 킹덤이 유독 심한 거는 사실이에요. 주기도 짧고 따라가기가 힘들고 뽑기도 힘들고 그렇습니다. 솔방울 음유시인 때부터 모으며 느낀 거지만 아무리 쿠키 뽑기를 안 하더라도 엘리트 마스터까지는 달 수 있더라고요. 제가 쿠키 뽑기 할 때도 에마삼이 최대였어서 별 차이가 없었다. 그래서 모으는 동안 행복하게 킹덤을 했었던 것 같다. 나름 모으는 재미도 있었다. 마지막 무과금으로 모았습니다. 자, 일단 이분 스펙을 보겠습니다. 이분 보면 열심히 한 게 그래도 무과금으로 하셨어도 참 뽑기 진짜 안 하고도 이 정도 스펙으로 잘 키우신 게 눈에 보이죠. 보물도 여러분들 만렙입니다. 아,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열심히 했다는 게 눈에 보이네요. 창고에도 보면 뭐야, 길드도 열심히, 토벌도 열심히 하시는 길드 있었네. 상자도 열심히 파밍 다 이렇게 모으셨고, 토핑 조각도 별사탕도 재화도 무과금으로 열심히 게임을 하셨다. 자, 뽑기 전에 쿠키 뽑기 칠만 구천백삼십사 번 요거 다 뽑고 나서 몇 번 남았는지 볼게요. 네, 자, 가겠습니다. 고급부터 가겠습니다.
야, 이게 그냥 생으로? 더 레전드는 이거 다 뽑는 동안 미스틱도 안 나오면 참. 저도 이제 구월달 패치까지는
내 발자국은 세상이 모르는 모성이.
야, 소르베가
이것 봐, 창문이야.
용과, 야, 갑자기 뭐 이렇게 잘 나오냐? 소르베 용과 뭐 잘 나온 것도 아니지. 쓰지도 않는 애들인데 뭐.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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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미스틱 드디어 세 조각 나왔습니다. 진짜 처음 나왔을 때 갓겜이라고 찬양했다고요? 아, 서리는 좋게, 좋았네요. 오, 달빛. 블랙펄. 이제 퓨어바일라 때 최고점을 찍고, 오, 뇌신. 쭉 떨어지다가 결정적으로 유저의 반이 나가 떨어진 사건이 있었어. 그게 뭔지 알아요, 여러분들? 일 주년 때 소문이 난 거야. 큰 거 온다. 두 달 동안 업데이트가 안 나와. 그래가지고 나도 왜, 왜 이렇게 잘 나와? 나도 그래서 기대했어. 너무 갓겜 되는 거 아닌가 막 너무나 기대했는데 이게 웬걸? 쿠키 스물다섯 개, 토핑 백이십오 개, 핵과금도 그때 그 당시에는 벅차. 그것도. 와, 그거 하니까 유저의 반이 없어졌어. 나도 그때 현타 와가지고 한 달 동안 게임 접속을 하루에 막 두 번, 세 번밖에 안 했었어요, 그때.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하면은 그게, 그게 진짜 망한 게 아니었어. 진짜는 따로 있었어. 그거로부터 이 년 뒤에 진짜 큰 게 따로 있었다?
아가씨, 오늘은 해류가 정말 좋아요.
그땐 몰랐지. 진짜 큰 게 따로 있을 줄. 해파리.
해파리들이 가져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
세리를 하나. 지금 복귀하면 뭐부터 키워야 되나요? 하, 근데 내가 요새 방, 내가 킹덤 영상도 안 만, 잘 안 만드는 게,
백년설의 주인이
야! 야, 미플이 크탈로 나온다. 처음 봤다. 야, 크탈 뽑기로 나온 거 처음 봤어. 와, 이게 나오긴 하네.
와, 이게 크탈 뽑기로 나오긴 하는구나.
모든 것은 하얀 밀가루로 돌아갈지어다.
야, 씨. 영 점 영일팔 퍼센트를 뚫긴 하네. 피디님, 아예 뭐 무조건 피디님 바꾼다고 게임이 갓게임 되는 건 아니지. 오! 야! 와, 씨, 미스틱 또 나왔네? 어? 야, 이러면, 어, 야, 백사십만 개 남았는데? 와! 야, 뭐야? 와, 다섯 개. 이 다섯 개 보기 진짜 힘든데. 이게 다섯 개가 진짜 보기 힘들어요, 여러분들. 내가 뽑기 진짜 몇백만 개 해봤지만 다섯 개는 진짜 손에 꼽아.
반짝이는 것은 모두 짐의 것이니라.
오! 야, 골치까지. 야, 이거 골드치즈 나올 때가 엊그제 같은데. 이거 옛날에 골드치즈 나올 때 방송 보신 분 있나, 라이브? 이때도 나 진짜 풀과금 해가지고 나 그때 진짜 내 지갑 파탄 났는데.
짐은 골드치즈 왕국의 신이다.
파산 났는데 진짜. 이게 여기서 나오네. 오! 야, 진짜 세 마리야! 어, 미스틱이, 야, 크탈 뽑기로 세 마리가 나오네? 아니, 계정 주인분, 이건 좀 심한데? 아니, 세 마리는 좀. 자, 이십만 개. 와! 아, 이거 각성은 되니까 일단 그냥 뽑기로 갈게요. 어차피 나오면은 시즌으로 나오니까. 와, 끝이 보인다. 기나긴 여정이었다. 근데 끝까지 다 각성은 안 나오는 레전드. 실화니 이거 진짜? 자, 뽑기 아까 비교해봤을 때 팔만 칠천육십 번으로 뽑기 바뀌었고요. 자, 미스틱은 세 개 완품 나왔고 각성다카도 나왔기 때문에 이거 직접 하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계정 주인분이 직접 하세요 나중에. 각성다카 나름 잘 뽑아 드렸으니까 지켜보시다가 구월 패치 노트 보고 업데이트 보고 결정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분 백칠십만 개의 쿠키커터 이천이백 개 무과금러분 뽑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